안녕하세요, 김필산입니다. 수학자는 어떻게 컴퓨터가 못 푸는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나요? 우리는 지금까지 로저 펜로즈와 스튜어트 해머로프의 양자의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식이 시간에 대해서 비대칭적인 이유였는데요. 우리가 과거의 비트코인 시세는 알아도 미래의 비트코인 시세를 모르는 이유가 바로 의식의 작동 방식인 슈뢰딩거 고양이 중첩 현상이 시간에 대해서 비대칭적이기 때문이었죠. 두 번째로 의식이 미세소관이라는 세포 내 기관에서 양자적 파동 중첩 상태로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하는 조화 객관 환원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로저 펜로즈는 왜 이렇게 쓸데없는 일들을 벌이고 있는 걸까요? 의식은 이미 뉴런으로 작동하는 튜링 머신적인 계산 과정으로 만들어진다고 밝혀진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여전히 의식의 실제 작동 원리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밝혀진 거 없죠. 우리의 의식이 뉴런, 컴퓨터, 튜링 머신, 계산, 알고리즘으로 만들어내거나 구현할 수 없는 작동 방식을 포함하고 있는 거 아닐까? 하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건 그 중에서 수학자가 수학 문제를 푸는 방식과 연관된 의식의 초알고리즘적인 면모입니다. 앨런 튜링이 튜링 머신이라는 가상의 기계장치를 생각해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수학자 힐베르트의 결정 문제에 대한 답을 구하기 위해서였죠. 튜링 머신의 기원부터 수학이라는 학문과 매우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튜링 머신은 말하자면 수학 문제를 증명하는 기계라는 거죠. 그러나 앨런 튜링이 실제로 증명하고 싶었던 건 튜링 머신이라는 기계가 풀 수 없는 수학 문제가 존재한다는 거였죠. 튜링 머신이 애초에 수학 문제를 풀도록 설계된 기계였음에도 말입니다. 그 풀 수 없는 문제란 바로 힐베르트의 결정 문제였고 앨런 튜링의 정지 문제였습니다. 앨런 튜링은 컴퓨터를 만들고 싶었던 게 아니라 단지 수학 문제 중에 풀 수 있는 게 있고 풀 수 없는 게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는 튜링 머신 이후에 알고리즘이나 계산, 컴퓨터 등의 용어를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계산이란 튜링 머신이 수행하는 과정 그 자체를 일컫는 용어입니다. 알고리즘이란 튜링 머신이 어떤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 거치는 일련의 계산 과정이고요. 컴퓨터란 튜링 머신이 수행할 수 있는 계산을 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그렇다면 컴퓨터가 만들어지지 않은 이전 시대 수학자들이 수학 문제를 증명할 때도 머리로 알고리즘을 짜서 계산을 하고 있다는 말인가요? 그러니까 수학자들도 수학 문제를 증명할 때 튜링 머신과 같은 의미의 계산을 하나요? 우리의 의식은 튜링 머신인가요? 우리는 우리의 의식이 튜링 머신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의논하는 여러 명의 철학자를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로저 펜로즈의 조화 객관 환원 이론에 따른 관점에 대해서만 좀 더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펜로즈는 수학자들이 튜링 머신의 알고리즘이 아닌 양자중력의 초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수학 문제를 증명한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지? 실제 수학 문제를 풀면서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어떤 수열이 있습니다. 이 수열은 1부터 시작해서 6의 배수를 차례로 더하면 나오는 수죠. 두 번째 숫자인 7은 1에 6을 더해서 나오죠. 그 다음 숫자인 19는 11을 더해서 나오고 다음 숫자인 37은 18을 더해서 나오는 수입니다. 이 수열은 다음과 같은 그림을 그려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더해지는 숫자가 왜 6의 배수인지 이해할 수 있죠? 정육각형의 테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수열을 처음부터 합해보면 재밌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수열의 1부터의 합은 어떤 수의 세제곱수가 됩니다. 1은 당연히 1의 세제곱이죠. 1의 두 번째 수인 7을 더한 8은 2의 세제곱입니다. 세 번째 수인 19까지 더하면 27이죠. 여섯 번째 수를 더해보니 6의 세제곱이 나왔습니다. 신기한 일이죠. 이것을 증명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튜링 머신으로 증명할 수 있나요? 이에 대한 알고리즘 계산 과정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수학자는 이렇게 증명했습니다. 자, 이 동그라미 하나에 이렇게 생긴 걸 씌웁니다. 그럼 동그라미는 몇 개죠? 8개죠. 길이가 2인 정육면체이니까요. 이제 길이 2인 정육면체가 된 도형에 다시 이걸 씌워보죠. 동그라미는 27개입니다. 이렇게 씌우는 이 모자의 정체는 무엇인가요? 이걸 각도를 돌려서 이쪽 방향으로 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보이나요? 우리가 처음 정했던 그 수열의 모양이 나오는데요. 즉 수열의 합이 어떤 수의 세제곱이 된다는 걸 우리는 방금 알고리즘이 아닌 방법으로 증명했습니다. 이 과정을 뭐라고 불러야 하나요? 어떤 사람들은 직관, 통찰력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직관과 통찰력도 세세하게 따져보면 결국 알고리즘 아닐까요? 그러니까 수학자가 수학 문제를 증명할 때 그들의 직관과 통찰력도 세세히 따져보면 뉴런이 계산하는 알고리즘 아니냐는 거죠. 그렇다면 반대로 튜링 머신이 직관이나 통찰력처럼 보이는 행동을 하도록 알고리즘을 짤 수 있습니까? 저는 튜링 머신이 통찰력을 발휘하는 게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린 콘텐츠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로저 펜로즈는 이 견해에 반대합니다. 이러한 직관이나 통찰력은 튜링 머신이 알고리즘을 만들기에는 너무나 어렵고 복잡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수학자의 직관과 통찰력은 그 원리가 무엇입니까? 펜로즈에 따르면 당연히도 그것은 알고리즘을 넘어서는 초알고리즘입니다. 바로 펜로즈의 양자의식이론, 조화객관 환원 이론이죠. 그렇습니다. 튜링 머신이 아무리 수학 문제를 증명할 수 있다고 해도 그 수학 문제를 증명하기 위해서 튜링 머신을 코딩하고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주체는 누구입니까? 수학자죠. 수학자가 없다면 튜링 머신이 어떻게 알고리즘을 코딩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튜링 머신 또한 알고리즘으로는 수학 문제를 증명할 수 없습니다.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수학자의 의식, 수학자의 의지, 수학자의 머리 안에 있는 초알고리즘이 필요하겠죠. 여기서 뭔가 좀 부족한데 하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니, 펜로즈에 따르면 그 조화객관 머시기라는 이론은 분명히 양자역학과 중력을 통합해서 슈뢰딩거 고양이 역설을 해결하는 양자중력 이론 아니냐? 근데 그 고등학교 수리 영역 문제 같은 거 하나 푸는데 뭐 어디에 양자중력 이론을 이용한 초알고리즘 원리가 나온다는 거야? 이에 대해서 펜로즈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시죠. 이번에도 수학 문제를 푸는 방식입니다. 이번 수학 문제는 바로 사다양체에 대한 위상기하학적 등가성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이 표면이 2차원인 이다양체 위상기하학적 도형들이 등가라는 것은 튜링 머신으로 풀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표면이 4차원 이상으로 넘어갈 때는, 그러니까 4다양체일 때는 알고리즘으로 도형이 등가라는 것을 증명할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즉 튜링 머신이 풀 수 없는 문제라는 거죠. 이 문제는 양자 중력과 관계되어 있는데 양자 중력의 표준 규칙에 따라서 양자 중력적 상태가 복소 가중 요소가 개입하는 모든 가능한 기하, 그러니까 4차원 시공간 일반 상대성 기하학의 중첩 요소들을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일반 상대성의 기하학과 관련된 양자역학 문제가 있는데 현재로는 이게 튜링 머신으로는 풀 수 없음이 알려져 있고, 그걸 푸는데 펜로즈의 조화 객관 환원 이론이 적용된 초알고리즘으로 풀어야 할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주체가 바로 인간의식이라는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여전히 모르시겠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로저 펜로즈의 양자의식을 이용한 조화 객관 환원 이론이 반박 불가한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위대한 물리학자의 이론을 이해할 수 없어서이기 때문 아닐까도 싶어요. 그러니까 결론이 우리의 의식 중에서 직관이나 통찰력 같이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 없을 것 같은 요소들이 아직 증명되지도 관찰되지도 않은 조화 객관 환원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걸 어떻게 인정해 줄 수 있을까요? 노벨 물리학 타면 개소리도 인정해줘야 합니까? 귀를 닦지 않은 찝찝함을 모아서 나중에 펜로즈의 양자의식 이론을 까는 시간을 언젠가 마련해 볼 것입니다. 다음 편에 조화 객관 환원 이론의 가장 사이비과학스러운 관점, 임사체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다음 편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필산이었습니다.